메카닉 잊혀진 도시의 중심부입니다. 이어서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초반 스타트 라인이 넓고 길기 때문에 팀 킬의 위험성이 상대적으로 줄어드는 트랙이죠. 포지션 완성하기가 초반에는 쉽습니다.
네, 그러니까 강다훈 선수가 그러니까 플라즈마로 뭔가 그러니까 메이킹을 정말 잘하거든요. 요즘 플라즈마는 1번 러너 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정말 많은데 강다훈 선수는 본인만의 스타일을 정말 잘 사용해요.
물론 같은 재료로 다른 팀들은 다른 걸 하긴 하는데
네.
네.
어쨌든 재밌게 하면 그만이지요. 이렇게
와, 이거 최준호가 딱 exceed 쓰는 타이밍에 앞쪽을 막아버린 거라서 감속 심하게 걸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강다훈 선수가 같은 재료는 맞는 것이냐라는 생각도 <laughs> 한번 하거든요.
<laughs>
완전 달라요, 느낌이.
강다훈이란 이름으로 이 플라즈마를 칵테일하니까 이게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사실 아까 전에는 강다훈 선수가 오늘은 스피터 잘 안 보여주겠다 얘기를 했었는데 일단 상황 나오면 해야죠. 뭐 어쩔 수 없죠.
와, 드리블이 와.
지금 몇 번째인가요?
와!
아니 이게
이게 몇 번째예요? 몇 번째예요?
와!
강다훈! 김민준도 피지컬이 안 밀리는 선수란 말이죠.
와, 이거 진짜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팀이 지고 있던 상황에서 한 포인트를 따라간 거고 여기서 이렇게 보여주면 영향을 이 다음 트랙에도 미칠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이름 잘못 본 거 아니죠? 저 최영훈인 줄 알았어요.
<laughs>
강다훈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볼 수 있는 그 장면. 그리고 상위권에 있는 그 두 명의 선수는 여전히 굳건히 순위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은서, 김민준, 최준호 뒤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네, 아 이거 붙어있다 보면은 오히려 팀끼리 파편 튈 수 있으니까 적정 거리를 유지하는 게 피날레 입장에서 더 중요합니다.
그냥 갖고 노는 거예요 거의.
그러니까 최준혁 선수 이번에 거꾸로 최준혁 선수가 드리블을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김호준 선수 두고 2, 3 최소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봐야 되는데 8등이 약간 거리 차이 있긴 하지만 끝까지 해야죠. 이렇게 끝까지 해야죠.
네.
최준혁 잘해요.
라인을 안 잃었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올라오도록 시간 좀 더 벌어주면 되면 2, 3, 4 할 수 있어요. 이거 한 번 더!
순위 자체는 지금 약간 섞고 있거든요.
이은서 exceed!
한 번 더! 됐어요!
이종 밀렸어요.
김민준 선수가 휘말렸네요. 거기.
근데 김우준이 위쪽으로 올라갔는데 마지막 이렇게 원투. 오늘 마스크부터 남다르거든요, 강다훈.
그렇습니다. 강다훈 선수가 막아주는 그 장면에서는 진짜 이게 좁아지는 구간에서 스탑을 통해서 막는 건 저런 느낌이 가능한데.